많은 사람들이 비닐봉지 사용을 줄이기 위해 재사용할 수 있는 에코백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착한 습관 낫랩 클래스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클래스에서 함께한 낫랩으로 텀블러 보관하기는 어떠셨나요? 저는 시원한 커피를 텀블러에 담아 이렇게 낫랩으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번 1주차 2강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착한 습관은 리얼 에코백 묶기입니다. 이제 에코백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아 패션 아이템으로 꾸준히 소비되고 있죠. 바로 지금 낫랩 혹은 재사용 가능한 천을 활용해 리얼 에코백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평소 들고 다니는 가방에 낫랩이나 천을 묶어 포인트 아이템으로 사용해보세요. 갑자기 짐이 생겨 가방 하나가 더 필요할 때 풀어서 가방으로 쓰면 좋아요. 네, 70, 70 사이즈의 낫랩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양 끝을 잡아서 가볍게 한번 묶어주고 한 번 더 묶어줍니다. 여기에다가 자신이 필요한 파우치, 그다음에 소지품 같은 거를 간단하게 넣어주신 후 양 끝을 또 잡아서 한 번만 가볍게 묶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다 묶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가방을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 장을 보러 가거나 두 개 이상의 가방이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더 큰 사이즈의 낫랩이 있다면 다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양쪽 끝 모서리를 잡고 가볍게 한번 묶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편에 끝에 모서리도 묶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네 가지의 끈이 있는데 한 끈을 잡고 여기 돌려주면서 아래쪽으로 가볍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돌려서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고 요 끈 두 개를 빙빙빙 돌려요. 그런 다음 두 번을 엮어서 묶어주시면 이렇게 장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만든 가방 이미지를 소셜에 공유해주세요. 깜짝 선물이 여러분을 찾아갈 거예요. 자세한 참여 방법은 이벤트 페이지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